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언젠가 일하지 않아도 되는 날이 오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막상 그날이 오면 대부분은 불안해집니다. 일하지 않아도 버틸 수 있을 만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실제 은퇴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직장인이 일 안 하고도 버틸 수 있는 노후를 준비하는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서울 구로구에 사는 육십이 세 김성호 씨는 삼십오 년간 대기업에서 근무했습니다. 퇴직 전에는 나 정도면 괜찮게 준비했지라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퇴직금 이억, 국민연금 예상 월 백삼십만 원, 그리고 부부가 거주하는 자가 아파트. 하지만 막상 일을 그만두고 두 달이 지나자 상황은 생각보다 빠르게 변했습니다. 소득이 끊긴 자리에는 불안이 자리 잡았습니다. 매달 생활비 이백오십만 원, 의료비와 경조사비까지 더하면 삼백만 원이 훌쩍 넘어갔습니다. 예금 잔고가 줄어드는 속도가 상상보다 빨랐습니다. 김 씨는 돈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줄어드는 게 두려웠다고 말했습니다. 비슷한 시기 퇴직한 육십 대 후반의 박미정 씨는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퇴직 오 년 전부터 생활비 구조를 줄이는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외식 대신 주 오 일 집밥, 자동차 대신 대중교통, 백화점 대신 전통시장. 처음엔 남편의 불만이 컸지만 일 년쯤 지나자 익숙해졌습니다. 그 결과 부부의 월 지출은 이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퇴직 후에도 이 패턴을 유지한 덕분에 지금은 연금 백오십만 원으로 여유롭게 생활합니다. 우리는 돈을 벌지 않아도 사는 법을 미리 연습했다고 말하던 그녀의 말은 많은 시사점을 줍니다. 은퇴 후의 삶에서 중요한 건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이 나가지 않아도 불안하지 않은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절약의 문제가 아닙니다. 구조적 설계의 문제입니다. 첫 번째는 고정비를 줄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주거비가 없는 자가주택은 큰 장점이지만 재산세나 관리비, 수리비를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반면 월세라도 생활비 예측이 가능한 구조를 만드는 것이 오히려 마음이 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생활 리듬을 바꾸는 것입니다. 직장인은 돈을 쓰는 패턴이 시간이 없는 소비자의 형태입니다. 하지만 은퇴자는 시간이 많습니다. 직접 요리하고, 직접 정리하고, 직접 배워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소비를 대체하는 자급의 기술입니다. 세 번째는 소득의 씨앗을 남겨두는 것입니다.
일하지 않아도 버틴다는 말은 완전히 아무 소득도 없는 상태를 견딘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소액이라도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원이 있을 때 마음이 안정됩니다. 실제로 통계청의 조사에 따르면 은퇴 후 월 삼십만 원 이상의 비노동 소득이 있는 사람은 심리적 행복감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이 배 이상 높았습니다. 박미정 씨는 국민연금 외에 매월 이십오만 원의 배당금이 들어옵니다. 작지만 이 돈 덕분에 통장이 마르는 속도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그 돈으로 여행을 가는 건 아니에요. 단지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뿐이에요. 은퇴 후 버틴다는 것은 단순히 돈의 문제를 넘어섭니다. 심리적인 에너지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일을 그만둔 순간 하루의 의미가 사라지고 스스로의 가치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김성호 씨는 회사에서는 나를 필요로 했는데 이제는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다며 우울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반년이 지나자 그는 지역 도서관의 독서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일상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는 돈보다 중요한 건 내 하루가 다시 살아나는 거였다고 회상합니다. 일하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 힘은 바로 소속감과 자존감을 지키는 일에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직장인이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퇴직 후 돈의 흐름을 시뮬레이션해 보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예상액, 퇴직금, 금융자산을 기준으로 매달 얼마가 들어오고 얼마가 나가는지 계산해야 합니다. 대부분은 여기서 충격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지출 패턴을 그대로 유지하면 삼 년 안에 적자로 돌아서기 때문입니다. 둘째, 고정비의 다이어트를 미리 시작하는 것입니다. 퇴직 후 줄이려 하면 이미 늦습니다. 지금부터 불필요한 보험, 구독료, 자동차 유지비, 고급 소비를 점검해야 합니다. 셋째, 심리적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일 대신 나를 채우는 루틴이 없으면 무료함은 불안으로 바뀝니다. 하루에 한 번 몸을 움직이고, 한 번 배움의 시간을 갖고, 한 번 사람을 만나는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은퇴 후 무너짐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성공적으로 버티는 은퇴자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그들은 일을 잃은 후에도 리듬을 잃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돈이 줄어드는 건 두렵지만 리듬이 무너지면 그 두려움은 몇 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일하지 않고도 유지되는 생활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돈의 구조, 시간의 구조, 관계의 구조. 이 세 가지가 안정되면 노후의 불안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버틸 수 있는 노후란 돈이 많다는 뜻이 아닙니다.
불안하지 않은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는 일을 그만두는 날 나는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말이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하나씩 바꿔야 합니다. 소비의 패턴, 생활의 속도, 그리고 돈의 구조를. 결국 버티는 힘은 숫자가 아니라 습관에서 나옵니다. 일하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 노후는 하루하루를 의식적으로 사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퇴직 후에도 일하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 삶을 준비한다는 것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구조를 설계하는 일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퇴를 직장을 그만두는 사건으로 이해하지만 실제로는 수입 구조가 바뀌는 전환점이다. 직장인은 노동을 통해 급여를 얻지만 은퇴자는 그동안 쌓아둔 자산과 시스템에서 현금 흐름을 얻는다. 결국 이 전환이 얼마나 부드럽게 이어지느냐가 노후의 안정성을 결정한다. 퇴직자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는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 하지만 그 이 정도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계산해 본 사람은 드물다. 국민연금과 퇴직금, 금융자산을 합쳐보며 안도하지만 실제 생활비 구조를 따져보면 예상보다 훨씬 많은 돈이 매달 빠져나간다. 특히 의료비와 경조사비, 부모 부양비, 자녀 지원비는 대부분의 시뮬레이션에서 누락된다. 한 육십 대 초반 은퇴자는 우리가 계획한 생활비는 월 이백이십만 원이었는데 실제로는 삼백이십만 원이 필요했다고 말했다. 그 차이의 백만 원은 단순히 돈이 아니라 불안의 크기였다. 따라서 일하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 노후를 위해서는 불안이 적은 구조를 만드는 것이 핵심이다. 그 구조는 세 가지 기둥으로 이루어진다. 하나는 고정비의 축소, 또 하나는 생활비의 예측 가능성, 마지막은 지속 가능한 소득의 씨앗이다. 고정비를 줄이는 첫걸음은 주거비다. 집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것이 안정인지 부담인지부터 따져야 한다. 오래된 아파트의 수리비와 관리비는 예상보다 크고 세금은 매년 오른다. 어떤 부부는 과감히 도심의 삼십 평대 아파트를 팔고 교통이 편한 외곽 이십 평대 아파트로 옮겼다. 그 결과 이억 원의 현금이 생겼고 관리비는 절반으로 줄었다. 그들은 말한다. 집이 줄었지만 마음은 훨씬 넓어졌다. 두 번째는 생활비의 예측 가능성이다. 직장인의 소비는 시간 부족형이다. 식사는 외식, 이동은 차량, 여가는 소비로 채워진다. 그러나 은퇴자는 시간이 많다. 직접 요리하고 직접 수리하고 직접 배울 수 있다.
소비를 자급으로 전환하는 능력은 돈이 줄어도 무너지지 않는 생활력이다. 실제로 이런 자급형 생활을 미리 연습한 사람일수록 은퇴 후 충격이 작다. 한 오십팔 세 직장인은 은퇴 삼 년 전부터 퇴근 후 이 시간은 퇴직 후 시간처럼 써보기를 실험했다. 외식을 줄이고 직접 식사 준비, 차량 대신 도보, 지출 기록을 매일 작성했다. 그는 일하지 않아도 사는 법을 미리 배운 셈이었다고 말했다. 세 번째는 지속 가능한 수입의 씨앗이다. 흔히 은퇴 소득이라 하면 연금과 이자를 떠올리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중요한 것은 작지만 끊임없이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다. 월 삼십만 원의 배당, 월 이십만 원의 임대 수입, 월 십만 원의 재능 공유 수익이라도 심리적 안정감은 확연히 다르다. 그 흐름이 줄어드는 통장을 바라보는 두려움을 완화시킨다. 작은 돈이라도 스스로 만들어내는 능력은 경제적 자립이 아니라 심리적 자립을 가능하게 한다. 은퇴 후의 삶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이자 리듬의 문제다. 이를 잇는다는 것은 동시에 일상의 리듬을 잇는다는 의미다. 직장에서는 누군가가 나의 하루를 설계해줬지만 퇴직 후에는 스스로의 하루를 설계해야 한다. 그래서 노후 준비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다루는 연습이기도 하다. 하루를 관리하지 못하면 돈도 관계도 마음도 무너진다. 어떤 은퇴자는 이렇게 말했다. 퇴직 후 여섯 개월 동안은 매일이 일요일 같았지만 그 다음 여섯 개월은 매일이 월요일 같았다. 시간의 리듬을 되찾지 못한 노후는 금방 지루함과 불안에 잠식된다. 또한 일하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 노후란 관계에서도 자유로운 상태를 의미한다. 직장에서는 자연스럽게 유지되던 관계망이 은퇴 후에는 급격히 줄어든다. 그 공백을 채우지 않으면 외로움은 불안으로, 불안은 소비로 이어진다. 결국 사람은 마음이 허할 때 돈을 쓴다. 그래서 관계는 지출 구조에도 영향을 준다. 은퇴 후에도 자신이 속한 커뮤니티, 동호회, 학습 모임, 자원봉사 조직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소비가 안정적이다. 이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사회적 면역력의 역할을 한다. 전문가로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일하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 노후란 불로소득의 세상이 아니라 준비된 습관의 세상이라는 점이다. 습관이 구조를 만들고 구조가 삶을 지탱한다. 지금부터라도 해야 할 일은 간단하다. 자신의 지출 구조를 수입 중심이 아닌 유지 중심으로 전환하고 소비의 이유를 기록하며 매달 스스로에게 묻는 것이다. 이 지출은 나를 지탱하는가 아니면 불안을 달래는가? 이 질문을 꾸준히 던지면 당신의 돈은 더 오래 버틴다. 결국 노후는 얼마를 모았느냐보다 어떻게 버티느냐의 싸움이다. 버틸 수 있다는 것은 단순히 돈이 있다는 뜻이 아니다.
줄어드는 돈을 두려워하지 않고 남은 시간 속에서 의미를 다시 만드는 힘이다. 그 힘은 오늘의 태도에서 비롯된다. 지금의 한 끼를 스스로 준비하고 한 권의 책을 읽고 하루의 지출을 기록하는 이 작은 습관이 바로 일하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 인생의 기반이 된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일을 멈추지만 삶은 멈추지 않는다. 그때를 견디게 하는 것은 통장의 잔고가 아니라 마음의 질서다. 돈이 사라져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은 이미 오래전부터 자신 안에 버틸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온 사람이다. 그러므로 지금의 하루가 바로 당신의 노후를 연습하는 시간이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평온을 만든다. 그리고 그 평온이야말로 일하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 진짜 자산이다.